환영합니다. 두 분은 1일 면제권 대결장에 초대되었습니다. 4일 동안 진행될 여름2, 그중 1일씩을 두고 대결을 펼치게 됩니다. 승자는 자동 면제, 패자는 무려 한 번 더 면제받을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그러니 부디 열심히 져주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여름 1일을 함께 하게 될 주인공을 뽑는 대결은 금색 마이크로 노래하기입니다. 금색 마이크는 오직 하나, 그것도 뒤편에 있는데요. 심들은 아무래도 가까운 마이크를 잡으려고 하겠죠? 하지만 승자의 마이크는 저 뒤편에 있는 금색 마이크입니다. 과연 누가 먼저 금색 마이크에서 노래를 부르게 될까요? 그럼 소시오와 캡틴을 이 현장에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짠! 자, 그럼 본격적으로 게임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래만 부르면 돼. 노래만. 제발. 제발 노래를 불러줘. 내 이럴 줄 알았다. 오래 걸릴 줄 알았어. 어? 대결을 시작하자 캡틴이 먼저 움직였는데요. 아, 아쉽게도 은색 마이크를 잡습니다. 캡틴도 노래를 부르네요. 네, 은색 마이크로 노래를 부릅니다. 자, 한 번 더 행동을 취소를 시키고 마이크를 선택할 기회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난 연이어서 뗏목 3번 안 갈 거야. <laughs> 그렇게 금색 마이크의 주인공은 캡틴이 되었습니다. 아, 정말 행복해 보이네요, 캡틴. 축하해, 캡틴! 여름 1일차 1일은 면제되었어. 하지만 소시오에게는 기회가 있습니다. 바로 면제 뽑기권이죠. 짠! 뽑기권 세트인데요. 이 세 개의 뽑기를 열어서 이 앞에 있는 두 개의 매두소 중 하나라도 뽑으면 면제를 받게 됩니다. 자, 그럼 면제 뽑기권을 진행할 소시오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소시오가 나타나는데요. 이런 거 처음이지? <laughs> 홀리데이 크래커를 열었는데요. 아쉽게도 칠면조 매두소를 얻었네요. 실패입니다. 자, 두 번째 크래커를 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크래커 열었습니다. 뭔가 괜찮아? 뭔가 좋은 거야? 오, 하지만 이 매두소는 흔한 매두소로 이 두 개에 해당되지가 않죠. 마지막 크래커를 열면 달콤한 놀라움, 홀리데이크래커 안에서 사탕을 발견했습니다. 아이쿠, 저런 메두소를 뽑지 못했네요. 소시오는 여름 1일 가게 되었습니다. <laughs> 아이고, 난 바보야. <laughs> 소시오 축하해. 여름 2일차 1일에 초대되었어. 축하해. 자, 그럼 두 번째 게임으로 넘어가 볼까요? 짠! 두 번째 게임은 토끼 점토 만들기입니다. 이 토끼! 익숙한데 말이죠? 네, 맞습니다. 캡틴이 뗏목에서 만들었던 그 순식간에 사라진 토끼인데요. 이 토끼를 이번 두 번째 대결에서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자, 그럼 대결장으로 두 사람을 데려와 볼까요? 짠! 두 사람이 두 번째 대결장으로 왔는데요. 점토 만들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과연 어떤 걸 만들까요? 캡틴, 너 알잖아. 저 익숙한 모양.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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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너가 단번에 부셔버린 요 귀여운 아이 말이야. 얘를 만들면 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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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니들 <laughs> 그러는 거 아니야. 대결 중에 그러는 거 아니야. 캡틴, 제발 진흙 좀 만들어줘. 제발. 어? 캡틴이 첫 번째로 만들어낸 점토 모형은 에펠탑입니다. 에펠탑 맞죠, 이거? 찰흙 덩어리로 만든 에펠탑. 하지만 토끼가 아니라는 거 한 번 더 만들어. <laughs> 캡틴이 더 느리네요. 어? 캡틴은 두 번째도 에펠탑을 만들었는데요. 마지막 기회입니다. 아니, 소시오는 왜 안 만드는 걸까요? 어? 아니네요. 소시오가 만들었었네요. 아, 만들었구나. 이 가방에서만 이 동그란 모양인가 봐요. 얘들아, 제발 장난치지 말고 점토 좀 만들자. 우리 요 귀여운 토끼 좀 만들자. 이 귀여운 궁뎅이를 보세요. <laughs> 너무 귀엽지 않나요? 네, 애들은 찰흙 만들기를 포기했습니다. 쇼만 마지막으로 보고 면제 뽑기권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소시오는 알아서 열러 가네요. 짠! <laughs> 두 사람 분을 준비를 마쳤습니다. 아유, 두 사람이나 뽑게 될지 몰랐는데 말이죠. 자, 그럼 두 사람은 홀리데이크래커 뽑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꺼번에 보도록 할게요. 과연 면제받을 수 있는 사람은 누구인지? 아, 알겠네요. 마지막은 <laughs> 캡틴 사탕이었죠. 과연 두 사람이 뽑은 메두소는?
할로윈 메두소. 헉, 스웨터 메두소. 헉! 아우, 소시오는 비록 대결에서는 패배를 했지만 스웨터 메두소를 뽑아서 2일차 뗏목은 면제되었습니다. 자, 그럼 캡틴을 보도록 할게요. 오잉? 오잉? <laughs> 캡틴 어떻게 된 거야? <laughs> 왜 하나도 없어? 홀리데이 크래커를 열 때 요란한 소리와 함께 색종이 조각이 쏟아졌습니다. 아, 그런데 누군가 진짜 선물을 넣는 것을 깜빡했군요. 아이고, 이게 뭔가요? 부서진 부품과 잡동사니? 캡틴이 잘못 사용했거나 누군가가 홀리데이 크래커를 성의 없이 만들었나 봅니다. 너 쓰리깡이야? <laughs> 왜 이렇게 운이 없어, 캡틴? 아, 불쌍해. <laughs> 이게 말이나 돼? 야, 3번이나 기회를 줬는데. 어떡해, 불쌍해서 어떡해. 여름 2일차 행운의 주인공은 캡틴이 되었습니다. 축하해. 와, 두 사람 뒤늦게 불붙었는데요. 그래도 소용없어. 이미 패자는 정해졌다고. 자, 그럼 세 번째 게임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짠! 세 번째 게임은 사우나 오래 버티기입니다. 뗏목은 그렇죠. 끈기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무더운 더위와 싸워야 하죠. 그래서 미리 체험하라고 사우나를 준비했습니다. 네, 그럼 사우나 현장으로 두 사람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짠! 두 사람이 도착을 했는데요. 자, 사우나를 이용해 보도록 할까요? 아, 점토 또 가져왔어? 아, 야, 너희들 점토 내놔. <laughs> 뒤늦게 만들어도 소용없다고 점토 내놔. 점토 압수야. 두 사람은 뜨끈하게 몸을 데우고 있는데요. 과연 누가 오래 사우나에서 버틸 수 있을지 보겠습니다. 꽤 오래 버티네요. 클럽 활동이라서 그런가? 너무 오래 버티네. 어? 동시에 일어났어요. 오케이. 둘 다 졌다. <laughs> 또 같이 뽑기 면제권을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세트 하나밖에 준비 안 했는데. 그럼 크래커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세 개를 동시에 열도록 할게요. 아, 캡틴 사탕 먹었죠? 어? 소시 아무래도 깡인가봐요, 마지막은. 자, 그럼 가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캡틴부터 한번 볼까요? 과연 세 번째 여름까지 가게 될지.
아, 저희가 뽑아야 될 매두소는 번 매두소, 그리고 매두신입니다. <laughs> 귀엽죠? 틴의 가방은? 아이쿠 저런, 사랑의 매두소밖에 뽑질 못했네요. 캡틴 3일차도 당첨. 자, 소시오 볼게요. 아이쿠, 스웨터 매두소에 꽂혔구나. 아쉽게도. 잠깐만요. 이렇게 되면 두 명 다 업그레이드 부품도 나오네. 아니, 이렇게 되면 3일째 여름은 두 사람이 가게 됐어요. 이런 적은 처음인데? 아무튼 이건 둘 다 뽑지 못했기 때문에 3일차 여름은 두 사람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서와. 뗏목은 처음이지? <laughs> 자, 그럼 마지막 대결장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짠! 네, 마지막 대결은 그림 그리기입니다. 아니, 근데 저쪽에 파란색 이젤이 또 하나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번엔 초대 손님이 있습니다. 이번 네 번째 게임은 작가님과 같은 그림을 그려라! 인데요. 그럼 작가님을 모셔오도록 하겠습니다. 작가님, 와주세요. 톰 작가님, 승자의 그림을 결정 지어줄 톰 작가님 되십니다. 어라? 익숙한데? 익숙한데? 하시는 분들 계시겠죠? 아, 예, 예, 기분 탓입니다. 네, 달라요. 그때는 톰 코치님이셨고, 이번엔 톰 작가님이십니다. 네, 달라요. <laughs> 자, 그러면 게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톰 작가님, 당신이 그려주실 그림은 소형 일반 그림입니다. 캡틴과 소시오도 소형 일반 그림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두 사람은 그림이 똑같아요. 아이고, 아무래도 두 사람은 다시 그려야 되겠네요. 소형 그림. 아이고, 캡틴 다르죠? 잠깐만, 색감이 좀 비슷한데?
Bepete Felka.
아이코도, 아유, 둘이 왜 이렇게 마음이 잘 맞지?
Miabu Sharps Boshin.
<laughs> 둘이 이번에도 똑같은 그림을 그렸어요. 안 되겠다. 얘네들이 너무 어려워하니까 기회를 한 번 더 줘야 될 것 같아요. 작가님, 그림 하나 더 부탁드려요. 혹시 모르니까 이제 하나 더 준비했답니다. <laughs> 오, 다행히 작가님이 새로운 그림을 그려주셨는데요. 나는 보았네. 나는 보았네. 소시오가 같은 그림 그리는 거 나는 보았네. 아이고, 캡틴 다른 거 그리네.
뇌물 탓인가? <laughs> 뇌물인 건가? 이럴 수가. 그렇게 해서 톰 작가님과 소시오는 같은 소형 그림을 그려냈습니다. 4일 여름은 캡틴만 가게 되었습니다.
Unga blushu. Usha. Pala Ferdoi.
캡틴! 여름 두 번째 뗏목도 가게 되었어. 축하해, 축하해, 축하해. <laughs> 자, 그리고 회방을 놓는 소시오. <laughs> 야, 그거 캡틴이 열어야 된다고. 아, 정말 못 말려. 그래서 나왔어? 아이고, 안 나왔네? 아, 깡을 걸러준 거구나. 어우, 착해라. 착해라. 그렇게 해서 캡틴이 크래커를 뽑기를 진행을 하는데요. 아, 첫 번째는 꽝이네요. 사탕이었어요. 행운의 메두소랑 사랑의 메두소를 뽑으면 됩니다. 둘 중에 하나만 뽑으면 돼요. 캡틴. 왜 다 꽝이지? 야, 설마 또 3꽝이야?
M.
아니지?
<laughs> Oh, Zombo.
<laughs> 캡틴은 또 그렇게 3꽝을 해내며 정말로 정말로 여름 4일차 뗏목에 가게 되었습니다. 축하해, 캡틴. 엔젤링 외로울까봐 일부러 꽝 뽑은 거 아니지? 너 행운의 여신이잖아. 어떻게 된 거야? 이렇게 기회를 3번이나 줬는데 어떻게 된 거야? 웰컴 뗏막골. <laughs> 뗏목골. 축하한다, 캡틴. 여름 때 보자. 네. 그렇게 해서 오늘도 선물의 방에 도착했습니다. 그냥 보낼 수 없죠. 저 그렇게 가혹한 사람 아닙니다. 하지만 오늘은 두 명의 참가자가 있는데요. 이렇게 둘이서 선택한 방의 선물을 몽땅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두 사람이 방을 선택하도록 할까요? 확률이 2분의 1로 변했네요. 네, 캡틴은 분홍색 방, 소시오는 초록색 방의 선물을 골랐습니다. 자, 일단 분홍색 방에는 아이쿠, 아이쿠, 아이쿠. 그거 뭐죠? 팀블링? 우리 팀블링 혼자 외로울까봐 캡틴은 또 인형을 하나 선택을 했네요. 아, 귀여워. 자, 그리고 소시오가 선택한 방에는 <laughs> 어머, 좀 때마침. 처음 만난 두 사람이 어색하지 않도록 친해지라고 비눗방울 두 개를 두었는데요. 소시오는 비눗방울 두 개를 선택했습니다. 네, 네 번째 방에는 네, 맞습니다. 운세 뽑기가 있고요. 첫 번째 방에는 친해지라고 물풍선 던지기 세트를 준비를 했었는데 말이죠.
하지만 두 사람이 선택할 것은 인형과 비눗방울 불기입니다. 하지만 두 사람이 두 개의 선물을 가져가는 건 너무 너무 과하지 않나, 너무 후한 거 아니냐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네. 뗏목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짠, 짜잔. <laughs> 누가 또 하는 그새 크래커를 열었네요. <laughs> 누구야 도대체? 맞습니다. 선물을 그냥 보내주진 않죠. 자, 앞에 놓인 이 두 개의 매두소, 사랑의 매두소와 스웨터 매두소를 뽑은 심만 자신이 뽑은 선물을 들고 갈 수 있게 됩니다. 그럼 두 사람을 뽑기 현장에 불러와 볼까요? 일단 한 개를 채워 넣어야 되겠네요. 누구야 도대체? 너구나? <laughs> 딱 걸렸어. 역시 세 개를 동시에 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첫 번째 깡이죠. 사탕을 먹었네요. 두 번째 개봉! 캡틴, <laughs> 너 설마 또 쓰리깡이야? 아니지? 네. 알 것 같습니다. 캡틴은 경이롭게 또 쓰리깡을 기록하며 선물을 아무것도 가져가지 못했습니다. 어쩌노, 어쩌노 캡틴, 어쩌노. 그냥 가게 되었어. 이런 거 안 가져가도 된다고? 맞아, 넌 능력자니까 괜찮아, 그치? 과연 소시오는 <laughs> 처음 가는 건데 빈손으로 갈지 아니면 비눗방울을 들고 가게 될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둘이 같이 갈 거야. 오, 대박. 와, 똑같아요. 이런 능력자. 그렇게 해서 소시오는 빈손으로 가지 않게 되었습니다. 비눗방울 두 세트를 품에 안고 뗏목에 가게 되었습니다. 아, 왜? 왜 깨끗한 것도 많잖아. 왜? 아무튼 그렇게 해서 캡틴과 소시오는 여름2에 참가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캡틴, 너 소시오 보호 위해서 너가 마지막 장식을 하자. 자, 그럼 여러분, 여름2에서 만나요. 뿅!